자, 빨리 하고 테스트를 좀 봅시다. 어디 갔니? 내가 프린트 못해. 자, 거기 9페이지 가봐. 9페이지. 채만식의 미스터 방. 그러면 거기 특징에 보시면 단편 세태 풍자에서 1번에 보면 여기 조심하셔야 돼요. 판소리 사설체는 안 되는데, 왜냐면 얘가 판소리가 아니잖아, 그죠? 판소리 사설에서 주로 사용하는 말투를 썼다, 이렇게 돼 있어요. 거기 보면. 판소리 사설에서 쓰는 말투라는 게 뭐야? 판소리 사설은 이게 우리 그 춘향가에서 보면 알지만 창자, 즉 소리꾼이죠. 소리꾼이 누구한테 말을 건네요? 거기 관객한테 말을 건네게 되잖아, 그죠? 이거를 판소리 사설 문체라고 해요. 이제 이거를 이제 소설에 끌고 들어온 게 누구냐면 채만식인 거지. 채만식은 우리 전통적으로 쓰던 판소리 사설 문체를 이렇게 현대 소설에다 접목을 시킨 거야, 그죠? 근데 거기서 접목을 시키면서 생긴 게 뭐냐면 요 말투가 뭐니? 인물에 대한 평가를 하면서 무슨 체를 써? 구어체를 사용하는 형태가 요 판소리 사설의 말투를 쓴다라는 개념이야. 저것도 그냥 판소리 사설 문체라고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이걸 말하는 거겠죠, 어쨌든. 두 번째, 인물의 희화화에서 골개미. 골개미는 뭔지 알죠? 골자가 무슨 골자니? 아직도 뼈골자라고 하는 애가 많던데. 골자가 무슨 골자예요? 우스꽝스럽다. 너는 뼈로 알고 있구나. 뼈가 아니에요. 우스꽝스럽게 만든다라는 뜻이야. 자, 이 작품에서 우스꽝스럽게, 사람을 우스꽝스럽게 만드는 방법이 두 가지야. 뭐뭐지?
이거
그렇지. 가장 중요한 게 이게 우스꽝스럽게 만드는 게 희화화입니다. 또 하나 뭐야? 희화화할 때 일단은 뭐였지? 그거 좀 우스꽝스럽게 생긴 걸 뭐 해버리니? 묘사하는 방법이라든가. 그죠? 그 다음에 행동이 굉장히 뭐한 애들, 수준이 낮은 짓을 한다거나 이런 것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막 백주사가 막 이러면서 비위를 맞추면서 막 부탁하는 거라든가. 근데 속으로는 굉장히 개무시하면서 막 맞추는 척 한다거나 이런 행동들도 굉장히 우스꽝스러운 거예요. <coughs> 희화화 말고 또 하나 뭐 있다 그러지?
그거 말고
혼자.
반대의 명칭을 붙이는 방법이야. 명명법. 명명법이 반어를 쓸 때 진짜 나와요. 그죠? 지난번에 나한테 얘기했지만 선생님한테 예를 들어서 뭐 황빈 뭐 이렇게 부르는, 황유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내 얼굴이 연예인 얼굴이 아닌데 이름만 공유나 원빈에 저걸 붙이면 되는 거죠. 저 어제 자려고 누웠는데 유튜브에 그 아저씨 영화 이렇게 요약본이 올라와가지고 봤는데 와, 원빈 진짜 잘생겼어. 나하고 많이 멉니다. 제 얼굴하고. 그러니까 명명법이 반어적으로 명명을 이름을 붙이는 방법 이런 것들을 쓴다고 해서, 그죠? 그리고 세 번째가 뭐야? 상황적 아이러니지, 세 가지. 그죠? 그래서 요게 세 가지가 어쨌든 여기에 메인이에요. 아이러니. 그래서 처음에 막 뭘 부렸는데, 허세를 부렸는데 어퍼컷 한 방에, 그죠? 이 모든 게 날아가 버리게 되는 이 상황적 아이러니 세 가지. 엄청 잘난 척하고 재수없게 굴었는데 어퍼컷 한 방에 이렇게 상황이 역전되는. 이걸 다른 말로 뭐라고도 불러? 반전이라고도 부르죠, 그죠? 이렇게 엄청나게 허세를 부렸는데 완전히 뭐 그냥 어퍼컷 한 방에 다 날아가 버리는 그 반전이 있는 거죠. 반전. 네, 실제로 권력이 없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거기 사람 봐봐. 미스터 방은 뭐니? 자, 미스터 방 같은 경우는 자, 요게 외부 지문으로 나올 수 있는 건데, 자, 독립이 됐는데 독립이 나한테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
아니요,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죠. 처음에 안 좋다 그랬어. 왜 안 좋다 그랬지? 사람들이 독립됐다고 뛰어다니라고 뭘 안 고쳐? 신발을 안 고치죠. 그러니까 손해를 입으니까, 돈을 못 벌게 되니까 독립을 별로라 그래. 근데 좋다 그랬죠. 좀 이따가, 좀 이따 지나서 이러면 독립도 할 만한가 보다 이렇게 하는데 왜?
가격을 올려서.
가격을 올려서 이익이 되니까 이런 거예요. 여기에 뭐가 없다 그랬죠? 이렇게 되면 뭐가 없는 거야? 역사 의식이 없는 사람이죠. 나라가 독립이 됐는데도 전혀 자기 이익과 관련해서만 좋거나 싫거나 이렇게 판단하는 이 역사 의식이 아예 없는 사람. 그리고 광복 직후에 원래 우리나라가 굉장히 뭐한 상태가 돼요? 혼란스러운 상태인데 이 기회를 잡아가지고 S소위에 뭐가 돼요? 통역을 맡게 되죠? 이런 자.
통역을 맡아서 부와 권력을 동시에 얻게 된 사람입니다. 사실 의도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돈만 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의외로 사람들이 막 와가지고 막 뭘 해요? 자기한테 와가지고 청탁을 막 하죠. S소위한테 뭐 이거 좀 전해달라 그러고 막 청탁을 하게 돼. 그래서 지가 뭔가 대단해가지고 권력자가 된 줄 알아. 근데 실제로 이 사람이 뭔가 능력이 있어 없어요?
없어요.
영어를 조금 할 줄 알죠. 조금, 정말 조금. 근데 영어 실력도 별로 좋지도 않은데 그냥 영어 실력에 비해서 기회를 잘 잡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영어 실력이 아주 뭐 그렇게 좋지도 않은데 영어 몇 마디 하는 거 가지고 잡아요. 그죠? 내 생각에는 생각해봐. 이게 반전이 될 수 있는 이유가 뭐니? 얘가 영어 실력이 뛰어나면 어떻게 돼요? S소위 통역 안 해주면 다른 사람 하면 되죠. 그지? 근데 얘가 운이 좋게 S소위랑 친해지면서 통역을 맡아서 잘 된 것 뿐이지 내가 보기에는 이 사람 실력이 없는 거다. 이런 거야. 그 다음에 백주사는 특징이 어떤 사람이야? 아들이 뭐였던 사람이죠?
형사.
네. 경찰서에서 일했죠. 일본 경찰서에서, 그죠? 경제계 주임으로 일했습니다. 그죠? 그럼 아들이 친일행위를 해가지고 이걸 통해서 이제 재산을 좀 모았던 사람인데 결론적으로는 그 친일행위로 누렸던 것들을 이제 군중들에게 광복 이후에 빼앗기게 되죠. 군중들에게 자기 재산을 뺏어간 군중들에게 뭐 하려고 해요? 복수하려고, 복수하고 자기 재산을 환수하려고 막 노력하는 사람인데 그럼 뭐가 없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서해시.
다른 말로 바꾸면 얘도 역사의식이 없는 건 동일하긴 한데 얘는 결정적으로 따지면 뭐가 없어? 반성이 없죠. 반성. 일본 놈들하고 똑같네, 그죠? 반성하지 않아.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봐봐, 앞에 봐봐. 여기 조금 차이가 있는 게 뭐냐면 뭐 똑같긴 한데 얘는 어떤 그 미군정이라는 이제 미국이 정치를 하고 있는 미군정 시대에 우리나라 정부가 아직 만들어지지 않았을 때 그 혼란한 시기를 이용한 사람이고 이 사람은 친일 행위를 했던 사람인 거죠. 일본에 들어붙어서 친일 행위를 했으나 반성을 하지 않은 사람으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뭐가 청산이 잘 안 된 거야? 네, 친일파 청산이 좀 잘 안 된 케이스의 대표적인 사람으로 보시면 돼요. 그 당시 사회가 친일파 청산도 잘 안 되고 미군이 들어오니까 혼란했고, 그제? 이랬던 거를 이용해서 이제 뭔가 하려고 하는 미스터 방과 백주사. 그래서 백주사가 미스터 방한테 청탁을 하는 거죠.
재산 찾아달라고 청탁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걸 보면 이게 한심한 거지. 이해되니? 독자들이 보기에는 미스터방이나 백주사는 굉장히 한심한 인간이고, 아까 얘기한 대로 이런 사람들이 서로 막 얘는 막 허세를 부리고 있고 얘는 막 부탁을 하고 있고 이런 모습들이 굉장히 비판적으로 보이게 되고, 그럼 이렇게 하면서 서술자가 얘네에 대해서 어떻게 만들어요? 굉장히 우스꽝스럽게 만들죠. 그럼 뭘 유지하게 돼? 독자는?
비판 인가?
그치, 비판 정신이 살아나게 돼. 그걸 뭐라고 부르냐면 희화화로 한심이야. 자, 이 사람들이 희화화 시킨 것의 가장 큰 목적은 뭐냐면 얘네들에 대해서 무슨 거리? 비판적 거리라는 걸 유지하게 만드는 효과가 가장 커요. 요거 잘 챙겨놓으셔야 돼. 이해되죠? 비판적 거리를 유지해야, 거리를 유지하고 있어야 요것 때문에 이 사람들에 대해서 비판을 더 잘할 수 있게 돼요. 이런 점도 챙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거짓했으니까 청산은 된 거 아니에요, 얘한테는?
네. 근데 사실상 그동안 했던 친일 행위에 대한 어떤 뭐라 그래야 되지?
아,
벌이나 이런 게 하나도 없잖아.
그러네요.
그죠? 없다고 봐야겠죠, 이건. 처벌을 안 받잖아요. 그리고 봐봐. 처벌을 안 받으니까 뭐하러 다니는 거야, 지금? 원래 감옥에 갔어야죠, 내 생각에는. 근데 안 가니까 밖에 나와서 돌아다니면서 뭐하니? 어디 부탁해가지고 다시 재산 되찾으려고 이런 짓을 하러 다닌 거 아니겠어?
예.
그죠? 돈 많은 사람들은, 요새도 그렇습니다만, 돈 많은 사람들이 감옥 들어갔다가 보석금 내고 나와서 일상생활 하잖아요. 그리고 아프다 그러고 나오고, 일반인들은 돈이 없어가지고 못 나오는데 돈 있는 사람들은 다 나와서 또 정상활동들을 막 하더라고. 이게 문제가 있는 거죠, 사실은. 자, 그 다음에 뒤에 넘어가서 10페이지 가보세요. 여기 제가 다 설명을 드렸으니까 지금 설명드린 것만 잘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적으로 그런 거 좀 보셔야 돼요. 얘네를 봐봐. 백주사나 미스터방이나 아니면 백주사를 희화화시키면 얘네들을 부정적으로 서술하잖아요. 그죠? 서술자가. 근데 그 이면에는 뭐가 담겨 있는 거야?
비판?
비판도 담겨 있지만 바람직한 인간에 대해서 제시하고 싶은 것도 좀 담겨 있다고 봐야 돼. 어떤 사람이 바람직한 거야?
그렇지 않은 사람.
친일행위 안 한 사람, 그죠?
그리고 뭐야? 정치가 혼란한 것을 이용하지 않는 사람, 뭐 이런 사람이죠. 그지? 그러니까 최소한 뭐는 하지 말아야 돼? 기회주의자는 되지 말아야겠다. 이런 게 바람직한 인간상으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해되죠? 이런 사람은 되지 말자. 뭐 이런 뜻도 좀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고, 맨 밑에 제목의 미스터 방의 의미는 시험에 물어볼 수 있어요. 미스터 방은 뭐니? 인물의 실제 품격에 맞지 않는 이름을 붙였다. 그래서 반어를 통한 희화화도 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희화화야, 사실은. 이해돼? 이렇게 강조하면 시험에도 나온다는 뜻이에요. 최만식 소설의 가장 큰 핵심은 뭐예요? 희화화라는 거죠. 희화화. 이게 가장 핵심입니다. 이해돼? 근데 희화화를 시키는 방법이 외양 묘사, 그다음에 맞지 않는 이름 붙이기. 이해되죠? 그 다음에 행위 묘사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부정적 평가 이런 것들이 다 해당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 넘어와서 11페이지 사씨남정기 보세요. 사씨남정기. 여기 크게 설명할 건 없는데 제가 하나 설명할 게 뭐냐면 사씨예요, 사씨. 그 11페이지 왼쪽 아래 내려가 보시면 권선징악 교훈적 현실성. 아, 그참 바꿔줄래? 사건에다가 우연성 말고 뭐라고 바꾸죠? 사씨남정기는 우연적이요? 아니면 여기 우리 교과서 부분은 교과서 부분만 따지면 우연성이야? 아니면 인과성이야?
인간성.
예, 인과성을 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딱히 뭐 인과성도 있는 건 아닌데 인과성이 있다 뭐 학교에서 그렇게 얘기했다니까 이걸 그렇게 해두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생각하기에 사씨에서 중요한 게 사씨는 어떤 인물이야? 전형적이에요? 개성적이에요?
전형적.
사씨는 전형적인 인물이에요. 어떤 측면에서 전형적이지?
최고의
첫 번째,
유교적 가치관.
그지? 유교적 가치, 다른 말로 뭐죠? 뭐를 이어야 돼요? 가문을 우선시하는 거죠? 그죠? 가문을 위해서 뭘 낳아야 돼?
남자.
남자아이를 낳아야 돼. 그 남아 선호 사상이 있는 여자야. 그죠? 그럼 그 당시 가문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희생해서 남편에게 첩을 들여주는 여자가 일반적이 아니야? 이게 일반적인 거야, 이게.
일반.
이게 당연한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남아 선호 사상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투기를 해요, 안 해요? 첩을 들여놓고도 뭐 하지 않는다? 투기하지 않는다. 이런 것들이 아주 일반적인 여성으로서 갖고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첩을 두는 걸 뭐하다고 생각해요? 당연하다고 여긴다거나 이런 것들, 당연하다. 이런 것들이 일반적인 모습, 전형적인 모습을 좀 갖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오히려 누가 개성적이야?
이거
내가 보기엔 교씨야, 교씨. 아, 유한림도 일반적이야. 교씨예요. 야, 그게 흔한 여자일까? 그렇게 하는 여자가? 뭐 남편을 유혹하기 위해서 막 약간 음란한 노래를 부른다거나 이런 여자가? 그 당시 사회에서 일반적이 아니야? 일반적이지 않죠. 사씨가 좀 전형적인 인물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 뒤에 12페이지 와볼래? 설마 이거는 외워서 가겠죠. 4번에 보시면 반영론적 관점에서 보면 유한림이 누구지? 숙종이고, 사씨가 누구죠? 인현왕후고, 네, 교씨가 누구예요? 장희빈. 요 정도는 이제 서술형으로 나오면 틀리진 않겠죠? 이거 틀린 애들이 꽤 있더라고, 지난번에. 지난번에 그거 있었잖아. 그거 뭐였지? 유충열전에서? 어? 유충열전에서? 그 누구야, 그거?
인
주왕. 아니다, 주왕. 아, 이름이 헷갈려, 씨. 무슨 황제였지? 아니, 어쨌든 뭐 천자를 누구한테 비유하고 이거 있었잖아, 기억 지난번에 시험 문제. 그거 틀려갖고 온 애도 꽤 있어가지고. 이런 건 틀리지 않겠죠, 설마. 이거 똑같은 거 또 내겠나. 자, 그 다음에 12페이지 맨 아래 가시면 작품에 반영된 당대 현실이라는 게 있어요. 거기 보시면 유한림이 부친의 3년상을 마치고 관직에 나갔으니까 뭐를 중요시하는 거? 효. 그 다음에 두 번째, 첩을 들였으나 뭐 하지 말라? 네, 투기를 하지 말라. 그리고 여자는 또 뭐 하면 안 돼요? 뭐 하는 게 뭘 지켜야 돼? 정절 지켜줘야 되죠. 아니, 남자는 여러 여자를 거느리면서 여자는 다른 남자를 만나면 안 되는 거죠. 한 남자는. 춘향전에도 나오잖니, 그지? 네, 세 번째는 뭐가 더 중요해? 개인보다는 뭐가 더 중요해? 가문의 대를 잇는 게 더 중요한 거. 네 번째는 뭐예요? 첩을 두는 문화, 축첩제도. 첩제도라는 것이 있었다. 이런 것들이 당시 사회 현실로 볼 수 있고요. 축첩제도에서 그 첫째 아들, 아니 첫째 아들이 아니고 원래 본부인의 아들을 뭐라 그래? 적자라 그래요. 적자. 적풍이라 그러지? 적자가 누구보다 우선하니?
서자.
서자죠, 서자. 서자보다 우선시한다라는 거. 이런 것들 인한 갈등 문제가 있었다라는 것도 좀 알 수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13페이지. 이 서술자 개입 되게 중요해요. 자, 거기 서술자 개입 13페이지 맨 위에 보시면, 아, 옛말에 뭐 하기 어렵다 그랬지? 속담을 인용해놨는데
호랑이.
호랑이의 뭘 그리기가?
뼈.
뼈를 그리기가 어렵다 이렇게 나와요. 호랑이 뼈. 자, 호랑이 뼈를 그리기 어렵다는 게 무슨 말이야? 사람의 뭘 알기가 어렵다. 사람의 속을 알기가 어렵다 이 말이죠. 그죠? 뭐 관련된 속담 같은 거 있잖아. 한 길, 아니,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뭐 이런 것도 있죠. 그죠? 교씨에 대한 얘기고요. 교씨의 속을 알기가 어렵다 이런 것들. 두 번째는, 자, 사씨가 교씨에게 경계한 이유는 뭐 때문이야? 사씨는 무슨 의도로? 좋은 의도로 했다라는 해설을 하나 달아주죠. 사씨는 교씨를 부른 까닭이 좋은 뜻에서 조언을 해주려고 한 거죠. 조언. 위협을 하려는 게 아니고, 그지? 세 번째는 사씨는 교씨를 뭐 했다? 사랑했다. 그죠? 사랑했지 뭐 하지 않았어요? 투기하지 않았다라는 거. 그 다음에 교씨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씨는 사씨가 자기한테 조언한 거에 대해 기분 나빠하면서 큰 문제를 일으킬 거다. 암시라는 거죠. 집안에 큰 문제를 일으킬 것이다 라는 걸 암시하고 있는 거. 자, 여기가 다 무슨 기능이야 이게? 서술자 개입의 효과가 되겠어요. 그죠? 마지막으로 뭐니? 아, 옛말에 이르기를 맨 끝에 보면 처와 첩의 관계는 어찌 쉽다고, 아니 어렵다고 아니할 수 있겠는가 이들에 있어서 의문 형태로 뭘 제기하니? 축접제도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는 부분. 이 5가지 기능을 다 갖고 있는 게 지금 서술자 개입이죠. 그럼 서술자 개입은 뭐 하기 위해서 쓰는 거야? 무슨 효과가 있지?
물.
독자에게 뭐 하기 위해서? 독자의 이해를 돕는 기능이 있죠. 그죠? 독자의 이해를 도와주는 게 서술자 개입이다. 인물에 대한 평가나 사건의 정황을 해설해줘서 독자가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 이거 챙겨놓으시면 될 것 같고, 그 김만중의 서고만필에 보면 소설이 역사보다 더 좋은 이유가 뭐지? 좋은 점 뭐예요?
공감.
자, 둘의 공통점은 둘 다 뭘 전달해? 교훈을 전달하는 데는 공통점이 있는데, 소설이 역사보다 더 좋은 게 뭐야? 소설은 역사서보다는 재미죠. 재미와 뭘 주니? 감동을 주잖아, 그지? 재미와 감동을 주니까 애들이 막 손뼉을 치며 막 기뻐 소리치기도 하고 막 좋아하기도 하고 하니까.
그래서 통속소설을 짓는 이유가 뭐야? 이걸 통해서 교훈을 더 잘 전달할 수 있기 때문이겠죠. 됐나요? 자, 그래서 원래 이게 한글로 젖었잖아요. 한글 작품인데 요걸 다시 뭘로 졌냐면 그 김춘택이라고 밑에 있죠. 북한집이라고 쓴 사람. 그 사람이 한자로 다시 번역을 합니다. 한자로 번역본을 냅니다. 왜 그랬을까? 앞에 봐봐. 자, 요거는 누가 많이 봤을 것 같아요? 요렇게 한글 버전은.
국민.
여성 독자예요, 여성 독자. 아니, 드라마 누가 제일 많이 봐? 어? 드라마 누가 제일 많이 봐? 엄마들이 제일 많이 보잖니? 그죠? 여성 독자. 여성 독자들에게 교훈을 주는 건 뭐예요? 뭐 하지 말라. 투기하지 말라. 그 다음에 권선징악 이런 거겠죠. 이제 이런 교훈을 주는 데 반해서 여기 잘 봐. 김춘택이 한자어 번역본을 쓴 이유가 누구 보라고 썼을까?
양반.
양반 남자들 보라고 쓴 거예요. 이때는 여성 독자가 아니라 양반 남자들도 좀 봐라 이런 거예요. 그럼 얘네한테 주는 거는 투기나 이런 건 아닐 거 아니야? 권선징악이 아닐 거 아니야? 그쵸? 그럼 얘한테 주는 건 뭐지? 어? 유연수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뭐야? 집안 관리를 잘해라 이거죠. 그래 안 그래? 아니 글씨가 사실 뭐 할 때? 막 모함할 때 어떻게 써야 돼 그때? 지난번에 얘기했잖아. 삼자 대면을 했었어야 된다. 그죠? 그지? 그러니까 결단력 있게 뭐 해줘야 돼요? 결단을 하고 집안에 무슨 문제가 생겼다 싶으면 빨리빨리 뭐 해줘야 돼요? 대처해서 처리를 해줬어야 된다. 이해되죠? 근데 이때 제때로 처리 안 하는 바람에 어떻게 돼요? 결국 일이 커져서 사치는 집에서 쫓겨나가고 그러잖아요. 네, 이런 것들을 남자들에게 좀 이렇게 전달하려고 썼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맨 밑에 보세요. 자, 가정소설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첩첩 갈등이 있고 또 하나 뭐야? 장화홍련전은 누구와 누구의 갈등이야?
개.
계모와 본처 자식의 갈등이죠? 내용 알지? 장화홍련전. 그죠? 차이 정도는 혹시나 장화홍련전의 외부 지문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요거 하고 이제 테스트를 볼 건데 다음 주 예고를 좀 미리 드릴게요. 다음 주는 수업을 반드시 들으셔야 돼요. 왜냐면 우리가 직보날, 막상 직보날 가보면 이제 수업 들어도 좀 머리 안 들어오는 게 대표적인 게 뭐냐면 외부 지문, 외부 지문. 전날에는 막 애들이 마음이 급해가지고 외부 지문 같은 거 수업해도 잘 안 듣더라고. 눈에 안 들어오죠. 왜? 교과서도 잘 안 돼 있는 애들도 있으니까. 그래서 좀 미리 할 생각인데 이 소설의 외부 지문 영역을 좀 다룰 거예요. 소설 영역에서.
제가 알고 있는 소설에서 외부 지문들 좀 다루고, 현대시랑 고전시가에서도 이제 외부 지문을 할 건데, 오늘 특히 고전시가에서 외부를 좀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 수업은 다 못할 것 같아서 제가 여기 지금 프린트의 뒷면에 보시면 요거 해법 문학이 또 실려 있죠, 그죠?
예.
그래서 요거를 좀 풀어보세요. 풀어보시면 제가 다음 주에 간단하게 정리 수업을 좀 하겠습니다. 요거 두 개는. 다음 주는 뭐 테스트가 간단해요. 남은 게 이제 춘향가랑 봉사탈춤이랑 본태밖에 없죠.
예.
그래서 얘네는 시험을 간단하게 보기로 하고, 뭐 정리할 것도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정리하고 외부 지문을 시간을 내서 조금 더 보겠습니다. 다음 주에 수업을 좀 빠지지 말고. 5분 정도만 쉬었다 볼까? 더 쉬어야 되니?
아니요.